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심지어는 성직자들도 이렇게 말합니다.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죄 안 짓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절대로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저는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라고 반항하며 대적하며 거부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이미 죄를 지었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는 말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죄, 이 둘 중에 하나를 반드시 선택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선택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죄는 절대로 한 곳에 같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착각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내 마음을 싹 치워주실 거야. 모든 죄가 저절로 눈 녹듯이 사라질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믿고 나의 모든 삶 전부를 다 드릴 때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 제대로 믿지 않으면서 제대로 된 결과만 원합니다. 내 집을 청소업체에게 맡기지도 않았고 현관문을 열어주지도 않았는데 내 집이 저절로 깨끗하게 청소되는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죄보다 하나님이 더 강하시기 때문에 죄와 하나님이 같이 있으면 죄는 패배하고 하나님이 승리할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 맞습니다. 문제는 죄를 짓는 내가 죄와 한 몸이 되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속 계시려면 하나님은 나를 지옥에 멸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떠나가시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시고 보혈로 내 모든 죄를 덮으셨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정확하게 말하면 사실이 아닙니다. 그냥 내 모든 죄를 덮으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믿는 나의 모든 죄를 덮으신 것입니다. 이것은 왕과 결혼한 여인이 왕비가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내가 왕비인 것은 왕의 아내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왕과의 결혼을 거부한다면 그 순간부터 나는 왕비가 아닙니다. 우리의 죄사함도 이와 같습니다. 믿음으로 현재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이자 내 삶의 주인으로 지금 믿고 따르는 중인 그 사람에게만 십자가 보혈과 죄사함이 유효한 것입니다.
내가 죄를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전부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절대로 어떠한 죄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완전하라, 거룩하라 말씀하신 것은 절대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한 먼 훗날의 최종 목표 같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살기로 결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 지금 이 순간 주어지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부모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마 그 자녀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자녀라도 죄악 가운데 계속 머물러 있다면 끊어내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죄를 방치하면 자녀와 나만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모두가 함께 멸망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부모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믿음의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잃는 것은 우리와 우리에게 소중한 사람들과 세상 전부를 잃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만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